더 좋은 양산, 더 좋은 양산, 더 좋은 양산, 양산TV.
26일 오후 2시 22대 총선 양산을 지역구 더불어민주당 김두관 후보의 철도교통 공약발표 기자회견이 KTX 열차가 지나가는 현장에서 개최되었습니다. 김 의원은 이 자리에서 웅상 지역에 지하철역을 3개 이상 건설하고 KTX 환승역사 건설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김두관 의원은 웅상선 추진은 기정사실이라며 웅상 지역의 촘촘한 역사 건설로 수도권의 역간 거리와 맞먹는 수준의 지하철 운행 환경을 만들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웅상 지역에 3개 혹은 그 이상의 정차역을 만들겠다고 약속했으며 이번 발표는 김 후보의 1호 공약이라고 밝혔습니다. 김 의원은 또 두 번째 약속은 이곳 현장을 찾은 이유와 관련이 있다라며 KTX 정차를 두 번째 공약으로 내걸었습니다. 김 후보는 오랫동안 양산 남부권 KTX 정차가 필요하다는 요청이 많았다며 법기에서 노포에 이르는 구간에 KTX 정차가 이루어지면 양산, 웅산권역 시민들뿐 아니라 부산 금정구와 기장군 등 부산권역의 많은 인구가 이용할 수 있게 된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웅상선에 KTX 환승 복합역사를 만들어 고속철도와 광역철도의 환승구조를 만들고 부산, 양산, 울산 시민 모두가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철도 교통망 체계를 업그레이드할 필요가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기자회견 영상 전체를 보시겠습니다.
먼저 일기 고르지 못한데 우리 언론인 여러분들 또 KN 양산TV 또 시사저널 이렇게 함께 이쪽에 이 교통도 불편한 이곳까지 와주신 점에 대해서 후보로서 감사 말씀 드립니다. 김두관 후보 공약 발표를 하겠습니다. 웅상에 3개 이상의 지하철 정차역을 만들고 KTX 정차와 웅상선 환승을 추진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양산 시민 여러분, 웅상선 광역철도 실현이 목전에 다가왔습니다. 이제 웅상 발전을 위한 단단한 주춧돌이 놓였습니다. 지금 웅상선은 예비타당성 조사 중으로 올여름에서 늦어도 가을 이전에 결론이 나옵니다. KDI와 국가철도공단, 국토부와 긴밀히 협의하고 있습니다만 웅상선의 추진은 기정사실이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전국 30여 개 지역 철도 사업에서 사실상 1번 순위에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좀 더 구체적인 약속을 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웅상 지역에 3개 혹은 그 이상의 정차역을 만들겠다고 약속드리겠습니다. 촘촘한 역사 건설로 수도권의 역간거리와 맞먹는 수준의 지하철 운행 환경을 만들겠습니다. 인구 밀집 지역을 중심으로 웅상 주민 누구나 불편함이 없이 닿을 수 있도록 편리한 승차 환경을 구현하겠습니다. 아직 논의 중인 사안이기 때문에 구체적인 위치를 확답할 수는 없지만 웅상 주민들의 염원을 반영한 의원실의 요청대로 구체적인 노선이 검토되고 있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아직 웅상성이 눈에 보이지 않는다는 분들이 계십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웅상성은 바로 우리 목전에 다가와 있습니다. 김두관이 책임지고 만들어내겠습니다. 두 번째 약속은 오늘 이곳 현장을 찾은 이유와 관련이 있습니다. 오랫동안 양산 남부권 KTX 정차가 필요하다는 요청이 많았습니다. 법기에서 노포에 이르는 구간에 KTX 정차가 이루어지면 양산 웅상권역 시민들뿐만 아니라 부산 금정구와 기장군 등 부산권역의 많은 인구가 이용을 할 수 있게 됩니다. KTX 정차역이 생기면 아마 부산역보다 더 많은 인구가 이 역사를 이용할 가능성이 큽니다. 저는 무엇보다 웅상선 광역철도가 개통이 되면 사통팔달한 전철 환승구조를 갖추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웅상선에 KTX 환승 복합역사를 만들어 고속철도와 광역전철의 환승구조를 만들고 부산, 양산, 울산 시민들 모두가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철도교통망 체계를 업그레이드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찾은 곳은 앞서 언급했던 KTX가 지나가는 지점입니다. 구체적인 지점은 차후의 기술 검토와 종합적인 정책 조율을 통해 추진해 나갈 생각입니다. 우리 양산이 부울경 메가시티의 중심이 되기 위해서는 거미줄처럼 이어진 철도의 연계 교통망 수립이 꼭 필요합니다. KTX 따로 웅상선 따로 가지 않고 함께 가는 방안을 모색하겠습니다. 이곳에 복합 환승역이 생긴다면 이 역사는 부울경으로 들어가는 관문 역사로 거듭나게 될 것입니다. 산을 깎고 강을 메어서라도 반드시 추진하겠습니다. 그 길에 양산 시민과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양산TV 김PD입니다.
예.
예, 웅상선이라는 큰 역사를 이렇게 유치를 하셔가지고 웅상 주민들의 숙원 사업을 일단 하나를 완성해 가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KTX 역사도 웅상 주민들에게는 가장 큰 어떤 숙원 사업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KTX 역사를 하기 위해서는 의원님만 노력하시면 될 게 아니고 주변에 있는 기초자치단체들도 같이 협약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부분들은 일정 부분 협약이 있었는지 궁금합니다.
예. 예. 사실은 4년 전에 처음 올 때 웅상광역철도와 더불어서 여기 KTX 정차역까지를 같이 검토를 했더랬습니다. 그런데 거기 너무나 과도하게 웅상광역철도도 25년 정도 미뤄왔던 큰 공약 사업이 잘 진행이 안 됐는데 이 두 가지를 함께 하기에는 사실은 부담이 돼서 웅상광역철도를 우선적으로 하게 했는데 저희들이 잘 분리해서 잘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 7월에 웅상광역철도가 확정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하나가 해결되었기 때문에 또 하나의 큰 공약 사업인 KTX 정차역을 오늘 공약을 하게 되고요. 사실은 이제 이 역이 완성이 되면 방금 설명드렸듯이 기장군, 우리 금정구, 또 우리 웅상 주민들, 또 부산 북구 주민들, 어쨌든 이 남부권의 한 150만 이상이 활용할 수 있는 KTX 정차역이 되기 때문에 사실은 양산시만으로 추진하기보다는 우리 양산시하고 금정구 의회하고 기장군 의회하고 우리 오선의원으로서 전 양산시 의회 의장을 지낸 박일배 지금 현 양산시 의회 의원께서 일찍이 협의 과정을 거쳤고 금정구나 기장군에서 대환영을 하고 있는 입장이라서 우리 의원실하고 이렇게 협의해서 충분히 추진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었기 때문에 오늘 저희들이 1호 공약으로 발표하게 됐습니다. 그 점은 뭐 의심 안 하셔도 됩니다. 잘 협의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마음 속이 비고 아프지 않게 저 하늘로 나를 채운다. 양산TV
구독해주세요.